예, 안녕하세요. 2월 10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힘을 얻어 살아가는 하루입니다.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돌아와서 이제 시차 적응 아직도 헤매이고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회복이 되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 고통받는 그 시간들을 가만히 이렇게 헤아려 보면 할 수 없는 일 때문에 그 문제 아니면 어떤 일든지 내가 할 수 없는 일 아니면 할 수 없는 나의 능력 때문에 우리들은 고민을 갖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갈등을 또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우리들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문제, 내가 처한 환경에서 내가 당하는 문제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 힘은 할 수 없는 일, 할 수 없는 내 능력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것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걱정하거나 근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먼 미래 또 아니면 내일이 아니라 오늘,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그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면 그 삶에서, 그 자리에서 우리들은 뭔가 위로를 아니면 뭔가 확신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불안하거나 아니면 걱정되거나 염려되는 그 모든 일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분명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아니면 내가 이겨낼 수 없는, 내가 행할 수 없는 그 일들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려움이, 그 걱정이 생기는 일은 내가 할 수 없는 일, 내가 한국에서 가서 지금 부모님을 모시고 싶은데 지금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저는 우울해지고 아니면 뭔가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더 걱정하거나 그 일들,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그 할 수 있는 일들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정말 어떻게 보면 이중적인 그 어려움이 우리들에게 닥치게 되어집니다. 할 수 없는 일, 그 능력 때문에, 무능력함 때문에 어려움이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지금 할 수 있는 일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깨달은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오늘 한 발 한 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운동하면서 깨달은 것인데, 그 복잡한 일, 또 이렇게 뭐 생기지 않은 일, 또 마음속에 그려지는 모든 일들, 당하는 그런 모든 우리들의 삶의 그 문제들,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지금 내가 한 발 걸을 수 있다는 것, 이 한 발 걸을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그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나중에 정말 그런 기회가 있을 때 정말 할 수 있는 일의 일들로 인하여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할 수 있는 일들 아니면 해야 될 일들, 그것에 초점을 맞춥시다. 할 수 없는 일, 공간적이나 시간적으로 내일 아니면 먼 훗날 아니면 다른 곳에 <clears throat> 가서 할 수 없는, 나는 지금 여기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 시간을 이 환경에 살아가기 때문에 이 환경에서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지. 이 외에 다른 것들로 내 마음을 괴롭게 하거나 그 다른 것들로 내 마음을 산만하게 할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단순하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하는 일에 관심을 또한 모든 힘을 다해서 행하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삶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에도 13장 14절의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지금 로마서 13장 어떻게 보면은 그 전까지 나온 그 모든 신학적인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또 율법이 무엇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율법을 어떻게 이루어줬는지 그 모든 신학적인 이야기라고 13장에서는 이제 실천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의 권세를 가진 사람들에게 복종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삶의 더러운 것들, 추악한 것들 버리고 의를 행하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의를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고 합니다. Put on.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라. 자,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입기 전에 우리가 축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우리가 얻었다라는 겁니다.
것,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는 다른 일들이 아니라 어떤 내 의를 행하여서 내가 모든 것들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부족한, 완전하지 못한, 지혜가 없는 그런 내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어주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의로운 거룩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게 축복이죠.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내가 내 말의 행동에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취를 가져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게끔 내가 오늘 그 아름다운, 그 거룩한, 그 놀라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자녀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듯이 의를 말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자녀에게 그 생명을 전할 수 있고요. 또한 내 아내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하듯이 그 모든 아픔을, 어려움들을 용서해주고 새롭게 하고 치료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내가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정말 우리들 앞에, 우리들의 삶에 놓아진 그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살아가라는 것. 그 전에 우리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교복을 입었었는데 그 교복이 아름다운 좀 멋진 교복인 학교 학생들은 자랑스러워서 그 교복을 입고 다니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학교가 유명한 학교라면 아, 저거는 어디 학교 교복이라고, 사람 살아가는 또 사람의 그런 학교의 모습, 학교 교복을 가지고도 그런 평판을 하는데, 우리가 더러운 우리가, 부족한 우리가, 지혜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완전한 그분의 옷을 입고 살아간다라는 것, 그분의 의를 얻어서 그분의 생각을 가지고 그분의 마음을 가지고 그분의 뜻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무슨 옷을 입어야 되겠습니까? 무엇으로 나를 치장하고 무엇으로 나를 감싸고 무엇으로 내가 오늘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죠. 예수 그리스도 그 아름다움으로, 그 영광으로 내가 옷 입고 살아가는 그 삶이 축복인 것입니다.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정욕이라는 건 죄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죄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어떤 사람들은 당연하다라고 말하면서 어쩔 수 없다, 그것이 인간이다 말하며 살아가지만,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육신, 정욕을 쫓아서 살아가는 그 삶의 끝은 낭떠러지라는 것입니다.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이 정욕과 육신의 일을 다 버리고 오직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생명의 길을, 그 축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들의 삶의 축복인, 정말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어떠한 옷을 입고 오늘 살아가는 것인가? 내게 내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나를 정말 하나님의 의 가운데 살아가게 할 수 있는 그 옷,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알려졌고 우리들에게 보여졌고 우리들에게 믿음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정말 우리의 말투, 행동 하나하나 모든 것에 그 생명 되어주신, 축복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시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